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은 제가 강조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한화솔루션이고요. 이 종목 태양광 대장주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에 해당 종목 영상 올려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태양광 하면 이재명 씨 떠올리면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부분 왜 그런 확신이 있는지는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예상했던 대로 어, 조만간 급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급등이 오늘 나왔습니다. 어, 이 급등의 원인은 일단은 미국발 뉴스고요. 음, 태양광 관련한 어, 부품들, 뭐 자재들이 어, 관세를 유예받게 됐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서 지금 태양광이 또 집중 조명 받고 있는데, 어, 근데 이거 제가 알기로는 확정 아닙니다. 저는 어제까지 이걸 카더라라고 들었었거든요. 그렇다더라 뭐 이런 뉴스죠. 근데 오늘 갑자기 이런 뉴스들 쏟아지면서 태양광 관련 종목들 급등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정도 리스크 있다는 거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한화솔루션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될까요? 어, 저는 지표 매매를 사용해서 수익을 봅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 자, 여기 보시면 서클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이 히스토그램이 청록색인 지점, 거기다가 캔들이 양봉인 상태로 이평선을 이탈하는 지점, 이렇게 세 가지 시그널이 맞아떨어지고 하단에 보조 지표에서도 강력한 매수 신호 나오는 지점, 저는 그 지점에 포지션에 진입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어, 이 지점이 되겠습니다. 이 지점 아니면 이 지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포지션에 진입을 합니다. 자, 포지션에 이렇게 진입을 해서 손익비를 일단 이 대 일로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손익비를 이 대 일로 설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중간에 사 점 팔 퍼센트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오늘 한화솔루션이 올라간 금액에 비해 어, 조금 뭐 한 절반 정도 되는데 어, 일단은 별 리스크 없이 수익을 올렸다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이렇게 포지션 진입해서 어, 매도가 미리 잡아놓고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미리 정해놓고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 부분에서 수익이 나면 바로 빠져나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리는 종목들은 어, 일단은 조금 염려가 돼서 말씀드리는 건데 장기 보유하시라고 소개시켜드리는 종목들이 아닙니다. 조만간 급등할 수 있으니 지켜보시다가 단타매매해서 당일날 바로 빠져나오셔야 돼요. 이 당일날 빠져나오셔서 현금 보유하는 게 요즘 장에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 유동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너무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날 들어가셔서 어떻게든 그날 빠져나오세요. 어, 만약 손실을 보시더라도 그날 빠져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 보는 손실이 내일 볼 손실보다 더 적을 수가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 점 팔 퍼센트 수익 올릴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어, 보조지표로 어, 세력의 어, 매도 지점 한번 찍어보자면 여기서 세력이 매도를 했다고 의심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데요. 예, 하단에 보시면 히스토그램이 검은색이죠. 이게 바로 세력이 매도를 했다, 그러니까 차익을 실현했다라고 의심해 볼 수 있는 자리인데, 어, 차익을 실현했는데도 뒤에 보시면 주가가 그닥 빠지지 않죠. 자, 이럴 때 저는 보통 세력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부 차익 실현하고 현재는 매집 진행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의심을 해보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어느 정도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내일도 한번 해당 종목 지켜보셔야 되고, 어, 자, 그리고 제가 왜 태양광 하면 이재명 씨를 떠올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분과 아마 이번에 태양광 섹터 같이 갈 겁니다. 어, 조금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 호남 여기 알이 삼백 달성 추진한다, 이 사업 때문인데요. 이때 당시에 어, 정권은 문재인 정부입니다. 민주당 정권 때 진행되는 사업이에요. 호남에서 어, 에너지 경제 공동체 프로젝트. 어, 그러니까 호남 지방에 뭐 태양광 같은, 태양광이나 여기 나오죠. 풍력, 풍력 발전 같은 어, 친환경 에너지, 어, 이런 것들 설치해서 전력을 수급하겠다라는 사업입니다. 어, 호남 지역 같은 경우에 어, 민주당, 민주당의 어떻게 보면 표심 대부분을 이끌어내는 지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권자들의 마음을 챙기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해당 지역에서 이런 사업들을 진행을 했었고, 그게 바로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태양광 관련해서 사업을 추진했다가 어, 다음 정부죠. 윤석열 정부. 이때 이 사업에 브레이크가 한번 걸립니다. 여기 보시면 호남 태양광 발전에 족쇄가 채워졌다라고 하고 있죠. 이게 어, 사업이 전면 폐기된 건 아니고요. 어, 정부의 승인, 정부의 승인에 조금 문제가 있었습니다. 발전사업 허가를 이천삼십일 년까지 제한하면서 문제가 조금 새어나오고 있었는데요. 어, 그런데 중요한 게 이제 조기 대선 때문에 정권이 바뀌죠. 그렇다면 만약에 이재명 씨가 당선되면 이 사업도 다시 시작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맞춰서 어, 최근에 이런 뉴스들도 나오고 있어요. 다시 또 사업이 활기를 띠고 있다. 어, 이런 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조기 대선을 앞두고 어, 이런 뉴스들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뉴스들 조금 집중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어, 태양광 하면 이제 떠오르실 단어가 하나 더 늘었죠. 호남 떠올리시면 됩니다. 관련해서 뉴스들 나오는 거 있나 한 번씩 꼭 체크를 해보시고요. 어, 물론 어, 이번에 민주당 공약에서 탈탈 원전 행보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분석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탈원전을 탈하겠다. 결국은 뭐 원전 사용하겠다는 거죠. 폐기 안 하고 뭐 순차적 폐기하겠다는 말도 있고 어, 조금 더 천천히 폐기하겠다는 말도 있는데 어, 요즘 전력 수급이 전 세계가 난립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어, 현재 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한 상황이고, 이 전력들이 다 어디로 가냐면 사실 에이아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든가, 그리고 에이아이 이전에는 뭐가 있었죠? 가상화폐 채굴이 있었죠. 이런 쪽으로 전력 소모가 갈수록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뭐 국가의 뭐 국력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산업 빠르게 발전해서 누가 패권을 쥐느냐가 국력이 될 수 있을 만큼의 사업이고, 어, 그래서 이 사업에 전력은 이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 전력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사실 뭐 태양광 같은 자연 그대로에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참 좋겠지만, 결국에 요즘 뭐 일단은 첫 번째는 소형 원자로 에스엠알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즘 말 많은 천연가스 발전. 이 두 가지 방법이 조금 더 시장에 집중을 받고 있다, 집중 조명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에 발맞춰서 민주당 역시 이번에는 탈탈 원전 행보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도 이 태양광 절대 포기할 수 없죠. 태양광 하면 호남이기 때문에 이 호남 지역의 유권자들, 그들이 가져다주는 표, 이거 무시 못하기 때문에 아마 당분간 계속 태양광 관련해서 음, 괜찮은 상승이 나올 것 같아요. 일단 미국발 관세유예 뉴스도 있고, 거기다 더불어 국내 어, 조기 대선 후보 중에 지지율이 가장 높은 후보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 한화솔루션은 반드시 유월까지는 챙겨 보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들여다보세요. 이건 백 퍼센트 수익을 안겨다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심심할 때마다 한번 들여다보시고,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투자에 사용하는 지표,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여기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공일공 칠삼일팔 구오육삼 이 번호로 지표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오늘 뭐 제가 소개해 드렸던 종목, 집중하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 또다시 수익을 내게 돼서 뭐 기분이 상당히 좋고요. 오늘 지금 업로드되는 영상이 여러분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 버튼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자 늘어가는 재미에 사실 유튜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꼭 부탁을 드리겠고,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좋은 종목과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청소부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